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믿음으로 사는 성도 12번째 모세, 인생의 1순위를 바꾼 사람이라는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이 모세의 부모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와 말씀 앞에서 용기와 담대함을 얻음으로 바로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고 또 사랑하는 아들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긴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믿음의 바람과 소원대로 모세는 잘 자라났을까요? 네, 잘 자라났죠. 네, 오늘 히브리서 11장에서는 이 모세의 믿음에 대한 내용을 24절부터 28절까지 무려 5절에 걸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동안 살펴보았던 인물들에 비해서 꽤 많은 이 분량을 할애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이 모세의 믿음에 대해서 할 이야기가 많다는 것이겠지요. 그래서 이 모세의 믿음을 우리는 좀 더 자세하고 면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 모세가 성장하여서 아직 애굽의 왕자로 있을 때에 그리고 애굽을 뛰쳐나오게 된 계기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다 보았을 법한 이집트 왕자라는 애니메이션이 있죠. 거기에 보면 이 모세가 애굽을 나오게 되는 이 장면을 이렇게 묘사를 하더라고요. 모세가 바로의 공주의 자식으로 40년의 세월을 보냈고, 그러던 어느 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병사에게 채찍을 맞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고, 그 모습을 보고 분노한 모세는 애굽 병사를 밀어서 높은 곳에서 떨어뜨려 죽게 하죠. 마치 내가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 나는 도대체 누구인가? 하는 이 정체성의 혼란에 빠져서 괴로워하다가 애굽을 나와서 미디안 광야로 몸을 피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애굽의 왕자로서의 신분을 포기하고 광야로 나온 모세의 모습을 마치 이 살인을 저지르고 도피하여서 이 자신의 생명을 건지려고 하는 사람처럼 표현을 하고 있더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 모습을 정면으로 반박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살인이 탄로나서 두려워서 숨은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죽임을 당할까봐 왕자의 지위를 버리고 광야로 도망한 것이 아니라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일들이 이루어졌다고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모습들 속에서 모세의 믿음이 어떠한 믿음이었는지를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40세가 되던 모세의 믿음, 애굽을 나오는 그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을까요? 첫 번째로 모세는 하나님을 삶의 최우선에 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최우선에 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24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모세가 장성하여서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는 것, 즉 애굽의 왕자라는 칭함받는 것을 어떻게 하였다? 거절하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사정에 의해서, 자신의 잘못에 의해서 그 지위와 권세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모세 스스로가 그것을 거부하였다는 것이죠. 애굽의 병사 한 명 죽인 일이요, 사실 최고 권력자인 바로의 손자로 자라났습니다. 공주의 아들로 자라났습니다. 그런 권세를 가진 모세가 애굽 병사 한 명 죽인 일이 미디안 광야로 떠야 할 정도로 여러분 큰 문제가 되었을까요? 아무리 바로가 모세를 죽이려고 하고 히브리인 모세가 아무리 눈에 가시거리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모세에게는 많은 지원군들이 있잖아요. 엄마가 있지 않습니까? 충분히 공주가 모세를 도와줄 수 있죠. 40년을 키운 정이 있는데요. 공주가 아버지 바로에게 가서 아버지 실수예요. 이 아이가 그런 일을 할 아이가 아니에요. 어쩌다 보니까 그런 걸 거예요. 아버지 저를 봐서라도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다시는 그런 일 없도록 할게요. 이렇게 부탁할 수 있는 일 아닙니까? 사랑하는 딸이 그렇게 간곡하고 간곡히 부탁하는데 40년간 키워온 손자를 그렇게 쉽게 죽일 수 있을까요? 모세의 형이 있잖아요. 형이 바로에게 가서 할아버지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병사 하나 죽인 것이 그렇게 이 손자를 죽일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 병사에게는 미안한 일이지만 그 가족들에게 적절하게 보상을 하고 잘 마무리하시면 어떨까요, 할아버지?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바로의 마음이 수그러지지 않았을까요? 모세는 자신이 저지른 살인에 대해서 무마하고 용서받을 만한 수많은 조건들과 능력과 인맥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세가 애굽을 나오는 일에 있어서 모세가 애굽 병사를 죽인 일이 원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집트 왕자의 애니메이션처럼요.
그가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두려움과 죄책감으로 그 왕자의 신분을 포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왕궁의 모든 특권과 즐거움과 부유함과 안락함들을 여러분 일부러 포기했습니다. 자기를 양자로 삼은 여자에게서 너는 내 아들이 아니라 그런 식의 이 버림을 받은 것도 아니었고 왕자의 지위를 상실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그는 자원하여서 안락한 지위를 포기하였고 그 부요한 존귀를 내려놓았습니다. 이 일은 모세가 경험이 부족한 젊은 사람이라서 취한 충동적이고 경솔한 행동도 아니었습니다. 이미 나이가 40세나 됐습니다. 40세에 이른 한 믿음의 사람이 수많은 고민과 갈등과 선택의 기로에서 내린 믿음의 결단이었다라는 거죠. 사도행전 7장 22절과 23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아멘. 그 형제 이스라엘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모세는 애굽 사람들의 모든 지혜를 배웠고 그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한 사람이었고 그로 인해서 분명히 왕궁에서도 인정받는 사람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의 나이 40세가 되었을 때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의 마음을 쏟기 시작합니다. 이 말씀을 단순하게 해석해서 40세가 딱 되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생각이 그때 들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40년의 인생을 왕궁에서 왕자로 살아오면서 수많은 세월 동안 자신의 정체성과 자신의 신앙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모습들에 대한 혼동과 갈등과 고민과 결정의 순간들 속에서 그래, 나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야. 이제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 깨달았어. 이제 나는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는 사람으로 살아갈 거야 하는 그 믿음의 결단, 현재의 자기를 부인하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로서기 위한 그의 믿음의 결단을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위대한 믿음의 결단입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 가장 강대한 나라였던 애굽의 왕이 될 수도 있는 그 자리를 포기한 것입니다. 모세가 그렇게 큰 존귀를 거절하는 것은 자기가 자라나온 그런 상태에서 더 이상 머물러 있지 않겠다는 결연한 마음의 각오의 실천이었습니다. 이러한 일이 여러분 어려운 투쟁이나 고민들이나 번뇌들이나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 가운데서 믿음을 행사하는 일 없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일까요? 당연히 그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손해보아야 하는 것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세상적으로 봤을 때 너무나 미련한 짓이고 바보 같은 짓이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시죠. 자신을 길러준 부모의 곁을 떠나야 합니다. 그동안 세월을 살아오면서 가져왔던 모든 인간관계들의 단절이 있어집니다. 평생을 살아오면서 배워왔던 학문과 지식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됩니다. 말 한마디면 안 되는 것이 없었던 그 큰 권세를 포기해야 합니다. 자신의 그런 결단과 결심으로 인해서 모세 자신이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하는지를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서슴없이 그 결정을 내린 것이지요. 그는 이성이나 감성의 인도를 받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오직 믿음으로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믿음은 어디에 와 있는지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믿음은 사람들에게 모든 세상 영광과 이익과 업적들, 또 세상과 연계되어진 유익들을 버리라고 가르치는, 그리고 우리에게 결단하게 하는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에서 빠져나오라고 우리에게 명하신다면 우리는 그 길로 그 자리를 떠날 준비를 해야 하고 또 떠나야 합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사는 성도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네, 물론 수많은 고민과 갈등들이 있을 것이고 그 결단의 걸음이 즐겁지만은 않을 수 있습니다. 모세도 그랬어요. 그러나 결국 우리가 어떠한 길을 택하느냐는 분명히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에 달려있다는 것이죠. 더 깊이 있게 이야기하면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선택이나 결단에 대한 문제를 뛰어넘어서 삶의 우선순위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이 세상과 땅에 속한 것들을 경멸하고 싫어하는 것을 말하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의 첫 번째 관심이 무엇이냐 하는 질문을 던지면 이야기는 좀 달라집니다. 세상을 미워하고 땅에 속한 것들을 내가 멀리 할 수 있지만 내 삶을 돌아보니 내 삶의 첫 번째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아닌 모습들을 여러분 수도 없이 보게 됩니다. 도덕적인 양심이나 이 성경의 율법적 가르침들에 대한 실천들은 있어지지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예배가 무너져 있고 우리의 기도가 무너져 있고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들이 무너져 있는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모세가 자기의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육신적인 이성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면 지금 자기가 애굽의 왕자로서 머물러야 할 여러 가지 많은 이유들을, 그것들을 찾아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가 애굽의 왕자로서의 모든 것들을 거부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결단하고 걸어가는 믿음의 삶 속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그 인생의 최우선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든지 믿음을 흉내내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신앙이 좋은 사람처럼 보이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의 인생에는 그 어떤 믿음의 열매를 찾아볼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지금의 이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은 몇 번째로 여러분에게 중요한 분입니까? 만약 물질이 내 삶의 첫 번째라면 우리의 믿음은 그 물질 앞에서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만약에 나의 성공이 내 삶의 첫 번째라면 우리는 그 성공의 기로 앞에서 하나님을 버리게 될 것입니다. 만약 내 자녀가 내 삶의 첫 번째라면 그 자녀들의 인생을 위해서 우리는 수도 없이 하나님을 멀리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 나의 자존심과 자존감이 내 삶의 첫 번째라면 우리는 우리가 당할 수밖에 없는 수많은 억울한 일들과 불합리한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을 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지금 내 신앙이 어딘가 무너져 있고 어딘지 모르게 내 삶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것 같다면 여러분, 지금 나의 삶의 우선순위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6장 41절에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여러분, 여기서 시험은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첫 번째 우선순위가 되는 것을 방해하는 그 모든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 시험들 가운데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소원합니다. 깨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이 가장 우선이 되는 인생으로 살아가며 그 믿음의 걸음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다 거부하고 부인하고 포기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을 이루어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모세는 자신을 버림으로 쓰임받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본문 25절 함께 읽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모세의 영광스러운 믿음의 결단의 이 적극적인 실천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것을 선택했고 그의 형제 이스라엘을 돌보며 그들을 위해서 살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위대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하나님을 직접 만나기 전에 그는 애굽을 떠났습니다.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시하는 그곳을, 죄악된 그곳을 떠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는 애굽을 떠나온 것이지만 사실은 하나님께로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서 1장 16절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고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아멘. 17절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행해야 할 일들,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도와주고 과부들을 위해서 변호하라고 하셨는데 그것 이전에 뭐부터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하나님 앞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행하기 이전에 먼저 우리가 버리고 그쳐야 할 것들이 수도 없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의 첫 번째 모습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찾아와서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부자 청년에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시니 그 청년이 근심하며 돌아갔다고 합니다. 버리지 못하는 것이지요. 물질이라는 그 우상을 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고 싶고 하나님을 믿고 싶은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싶은데, 하나님께 돌아가야 하는데 그 우상으로부터 빠져나오지 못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요 구세주로 받아들이기 전에 우리는 세상을 등져야 합니다. 그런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모세는 그 세상을 포기한 겁니다. 모든 영예와 위대해질 소망을 그의 야심만 있으면, 그의 야망만 있다면 충분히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가장 문명화된 국가와 문화가 그의 마음을 산란케 하였을 것입니다. 보배와 풍부가 강력한 유혹을 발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가장 매력적이고 고상한 방식으로 세상에 있는 것들을 함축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모세는 그 모든 것들을 버렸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해서 모세가 얻은 것이 무엇이는지 아시나요? 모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 여러분 무엇이었습니까? 찌들고 지친 노예인 자기의 민족 속으로 들어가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이 믿음이 없이 가능한 일일까요? 모세에게 오직 유일한 풍부는 세상의 것이 아니라 우상의 풍요로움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이었고 말씀이었던 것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위해서 현재 눈에 보여지는 죄악된 것들을, 풍부함을 가장한 이 세상의 것들을 모두 단숨에 버릴 수 있는 믿음이 모세를 지배했다는 겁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여러분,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가를 아는 방법이 여러분 무엇인지 아세요? 그가 무엇을 선택하는지를 보면 우리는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적은 이익을 위해서 악을 행하고 있습니까?
하찮은 불편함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의무를 준행하지 않고 있지는 않습니까? 비난을 받을까 봐 두려워서 마땅히 가야 할 길에서 돌아서고 있지는 않습니까? 모세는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기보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하였습니다. 여러분도 그러하시나요? 모세는 죄 가운데 사는 것을 모든 것 가운데 가장 비참한 일로 판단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 이전에, 우리가 쓰임받기 이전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사명으로 주신 그 모든 일들을 순종하기 이전에 그것들을 먼저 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너무나 터무니없는 손해이고 우둔한 일들 같아 보이지만 모세에게 그것은 하나도 신경 쓰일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 자리가 수많은 노역으로 찌들어 있는 노예들로 가득한 자리인 줄 알면서도, 고난을 당하고 앞으로 고생길이 훤한 그런 길인 줄 알면서도 모세는 그 길을 즐거워하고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여러분 다윗의 고백은 어떻습니까? 시편 84편 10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멘. 여러분, 모세와 똑같은 믿음의 고백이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믿음의 선택, 처음 말씀드렸던 하나님이 나의 삶의 1순위가 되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여러분이 먼저 비워내고 버려야 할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내려놓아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질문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유강침례교회 모든 가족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이 사실 점점 더 어려워지고 손해를 보아야 하고 고난을 당해야 하는 곳에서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여러분의 믿음을 행사하실 겁니까? 죄악이 만연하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우리가 더 사랑할 수 있는 수많은 우상들이 우리 눈에 보여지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여러분은 믿음으로 살아가실 건가요?
여러분 먼저 버리셔야 합니다. 먼저 비워내셔야 합니다. 우리의 죄악을, 우리의 고집을, 우리의 야망을, 이 세상을 향한 우리의 수많은 욕심들을 먼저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모습으로 먼저 우리가 바로 서며 그리고 그 믿음의 걸음을 내딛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아름다운 위대한 역사들을 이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내가 주를 위해 포기하는 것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려놓는 것을 여러분 아까워하지 마십시오. 이 세상을 향한, 물질을 향한, 나의 야망을 향한 그 미련이 우리를 다시 죄악의 자리로 돌려놓을지 모릅니다. 그 욕심이 우리를 애굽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처럼 그것을 믿음으로 빠져나오셔야 합니다. 그래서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지어져 가셔야 합니다. 우리가 버리고 비워내고 포기하는 이 세상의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당하는 그 손해와 아픔들보다 오늘 나의 믿음을 지켜냈다는, 오늘도 내가 믿음의 성도라는, 오늘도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성도라는 그 기쁨과 만족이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우리 유강침례교회 모든 가족들이 오늘 말씀을 통한 깨달음과 믿음의 결단과 행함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사용하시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리라 확신합니다. 그 믿음을 이 땅에서 살아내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